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 지역 내 감염이 빠르게 확산하면서 코로나십구 확진자 규모도 크게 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울산시가 다음 달부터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확대 운영할 방침이어서 시민들의 피씨알 검사 편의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도에 주아랑 기자입니다.
최근 이 주간 휴일을 제외하곤 하루 확진자가 네 자릿수를 기록하고 있는 울산. 확진자 증가로 울산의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는 최근 일주일 사이 세 배 이상 늘었고 같은 기간 병실 가동률도 세 배 가까이 높아졌습니다. 선별진료소 주간 피씨알 검사량도 한 달 전보다 이천사백여 건 늘어나 이달 셋째 주 기준 오천 건을 넘어섰습니다. 이에 따라 울산시가 지역 보건소 선별진료소 다섯 곳의 운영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해외 입국자에 대한 피씨알 검사 지침이 입국 후 삼 일 이내에서 이십사 시간 이내로 변경되면서 다음 달부터 선별진료소를 주말에도 탄력적으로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이제는 이십사 시간 안에 피씨알 검사를 받도록 돼 있기 때문에 토요일 날 휴무를 할 수도 없고, 그다음에 일요일도 휴무를 해서도 안 되고.
시민들은 주말에 보다 편리하게 피씨알 검사를 받을 수 있어 좋다는 반응입니다.
직장인들은 평일날 쉬지도 못하고 계속 자기 업무에만 충실하다가 토요일, 일요일 날 그렇게 해주시면 저희 시민들한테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울산시는 또 지역 하루 확진자가 육천 명 이상 발생할 경우 예전처럼 임시 선별검사소 세 곳도 추가로 설치해 운영할 방침입니다. 방역당국은 현 방역체계가 개인의 자율과 책임을 중요시하는 만큼 재유행 억제를 위해 여름 휴가 기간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주아랑입니다.